안녕하세요. 실전투자대회 상위 3프로 스티브입니다. 지금 함께 보시는 종목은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자, 지금 상당히 큰 폭의 상승을 주고 지금 상승하고 있는 모습 이렇게 보이시죠? 이 종목이 바이오 관련주들이 왜 이렇게 상승하는지 뉴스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네이버 쳐보시면 최근 4일 동안 30% 올랐다. 장중에 지금 한 10% 이상 벌써 올랐죠. SK바이오사이언스가 이렇게 상승하는 배경에는 요게 있어요. 코로나 백신, 코로나19 백신 위탁 생산으로 올해 2분기 실적이 대폭 개선될 것이다 라는 실적 개선 기대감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큰 폭의 상승을 보이고 있고, 뉴스가 계속 뿌려지고 있어요. 이렇게 특징주라고 해서 뉴스가 계속 뿌려지고 있는 모습 보입니다. 자, 이 뉴스 좀 자세히 보면 노바백스 백신 EU에 공급한다, 이런 뉴스가 나와 있죠. 여기 보시면 EU 유럽연합의 백신 공급 계약 체결을 했다는 소식에 그 수혜주로 SK바이오사이언스가 언급되면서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다시 차트를 보시면 이 종목은 이제 이전에 전통적으로 요런 지점 있죠. 요런 지점이 한번 이렇게 두 번, 세 번째 이렇게 나오는 요 지점 십자가 형태로 딱 나오면 요거는 이제 돌파 형태, 돌파 매매의 대표적인 형태고, 돌파 매매를 했더라면 요게 여기에 딱 놓고 선을 어느 정도 상승을 했을까요? 이렇게 보시면 자, 36% 정도 상승 구간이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의 시점을 한번 잘 보세요. 요걸 이제 분차트로 이렇게 보시면 한 30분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15분 볼까요? 자, 여기도 보면 이렇게 전고점 부근에 왔어요. 주가가 요때 거래량이 빵 터진 거 보이시죠? 요때 거래량 빵 터지면서 꼬리 한번 달았죠. 자, 요럴 때 한번 치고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요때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전고점에 있던 이 물량들을 소화하면 위로 이제 치고 올라가면서 새로운 상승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럴 때 현재가 창을 보면 매수 호가와 매도 호가가 있는데, 요게 매수 호가고 요게 매도 호가죠. 이렇게 나눠서 보면, 자, 여기에 있는 매수 잔량들이 많으면 상승하기 힘들어요. 여기에 물량이 대량 물량, 그러니까 여기 있는 물량보다 2배, 3배, 어떨 때는 7배, 8배, 심할 때는 10배까지 여기가 폭증하면서 물량이 쏟아져 나오죠. 자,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 걸 실시간으로 먹으면서 올라가는 현상이 생길 겁니다. 자, 그렇게 할 때 다시 분차트, 아주 짧은 데이 트레이딩 관점에서의 여기 돌파 매매가 이제 되는 거죠. 지금 살짝 쉬어가고 있죠. 쉬어가면서 거래량이 폭증해야 돼요. 이렇게 폭증하고 다시 주가를 이렇게 올리는 현상이 나온다면 일봉 차트에서 직전 고점 요 꼬리를 이제 돌파하는 현상이 나오면서 추가 상승을 이루어낼 겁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거래대금 보십시오. 거래대금 7,686억이 터지고 있죠. 자, 거래대금이 직전 거래대금 여기에 많이 나온 거 있죠. 이런 것들 요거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면서 이렇게 뚫고 올라가 버리는 현상이 생기면 이 단기 관점에서의 돌파 매매가 또 되는 거죠. 이제 중장기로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짧은 매매 아니면 뭐 데이 트레이딩 관점에서의 매매가 자기한테 여건이 안 맞거나 뭐 자기의 특성과 특징과 맞지 않다고 하면 할 필요가 없는 거고, 손절을 항상 놓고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자기가 샀던 시점에서 2, 3% 빠지면 즉시 손절로 시장에 대응해주고 시장에서 탈출해야겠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는 SK바이오사이언스 한번 살펴봤습니다.